최저임금 1만 원을 응원하는 우리의 자세. 스타일 1. 도주 스타일. 왜인지 모르지만 자꾸 도망을 간다. 그러나 가다가 돌아서서 응원한다. 스타일 2. 몸부림 스타일. 최저임금 1만 원의 염원을 담은 흥이란 것이 폭발해버리는 스타일이다. 부끄러움은 왜 나의 몫인가? 스타일 3. 의미 부여 스타일. 의미를 꾹꾹 눌러 담는다.
국민의 삶을
집회 발언 스타일로 풀어낸다. 스타일 4. Think big 스타일. 소품을 활용해 짧고 굵게 끝내는 스타일이다.
최저임금 1만 원 플러스 1만 원씩?
스타일 5. 임원 스타일. 임원이다. 투쟁이란 단어가 없으면 어색해하는 임원이다.
함께 싸워 함께 쟁취합시다. 투쟁!
스타일 6. 작가 스타일. 각자만의 스토리가 있다.
최저임금 10,000원 쟁취로 문화생활 즐겨보자.
문화생활,
시급으로 평양냉면 사 먹고 싶어요.
평양냉면.
그냥 12,000원, 12,000원 투쟁!
그렇다. 10,000원은 돼야 한다.
최저임금 10,000원 화이팅!
최저임금 1! 최저임금 1만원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당신의 응원을 보내주세요. 6월 1일 목요일부터 6월 16일 금요일까지 선착순 50명에게 선물을 드립니다.